하고 있습니다. 가시는 도중 불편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저희 승무원에게 말씀하시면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아울러 손님 여러분께 몇 가지 선내시설과 협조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리하신 곳에서 우측 통로 쪽엔 숙녀용과 신사용으로 구분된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면기에서 나오는 물은 마실 수 없습니다. 장엄한 기암절벽 위에 있는 바위가 거북 모양을 닮아 두 봉이어 물속에 거북무늬 바위가 있다 하여 구담이라 하였는데 작은 노송과 어우러져 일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꽃이 가득한 봄철이나 단풍이 맑은 물에 비치는 가을철, 구담봉의 뱃놀이는 천하 제일의 흥취와 쾌감을 더할 것입니다. 여기 금계 황준량 선생이 구담봉에서 풍류를 읊던 시귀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바위벼랑엔 군데군데 단풍이 물들고 서리가 내리니 가을물은 더욱 맑아 조각배 탄 사람은 병풍 속에 들어가더라. 천태만상에 부족함이 없으니 천호와 신선이 같이 만든 것은 아닌지라. 이 아름다운 자태를 격찬한 선인들의 풍류가 현세에는 계속 관광선을 타고 현세에 맞는 풍류를 즐기시니 이 또한 멋진 것이 아니지요.
애기 또 보고 가자. 애기인가?
구담봉을 뒤로 하시고 다시 우측을 보시면 월악산 국립공원의 일부인 금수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암벽의 모습이 비온 후에 대나무 죽순처럼 우뚝우뚝 솟아있으며 죽순이 옥을 받치고 있는 형상을 하고 있다 해 옥순봉이란 이름이 지어졌는데, 원래는 단양팔경에 속하지 않았으나 퇴계 이황 선생께서 이곳 산세에 반해서 청풍현감을 찾아가 간곡히 부탁해 단양팔경에